자, 오늘 아이온 캐릭 선점을 했었는데 캐릭명이 좀 희귀한 것들이 바로템에 올라왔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 뭐 거래가 엄청나게 비싸게 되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뭐야. 엄청 가격이 비싸게, 아, 근데 팔릴까 이게? 뭐 마비가 백만 원, 어? 아이디가 이십만 원, 개념이 이십만 원, 말도 안 되는 좀 가격인 것 같은데 이게 초반이다 보니까 뭐 물론 이제 레어닉이긴 하지만 어, 확실히 외자가 좀 많다. 어, 외자가 좀 비싸게 올라와 있네요. 근데 요거는 아마 이제 팔려고 하는 것보다는 흥정을 하게끔 해가지고 좀 팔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이 가격에 판다는 건 아닌 것 같고, 이게 야, 삼백만 원에 팔 미친놈이지 진짜 막말로. 어. 근데 이쁜 닉네임들이 많긴 하다. 뭐 피, 각, 각은 좀 별론 듯? 오십만 원? 에라이 도둑놈 아이씨. 별의별 아이디들이 있는데 이게 팔린 내역이 중요하죠? 오, 있다! 이스라펠, 마족, 낄섭, 한 글자닉. 야, 삼십만 원에 지금 올라와 있네. 아이디를 숨기려고 이렇게 바꾼 것 같아. 좀 흥정해서 좀 거래하는 것 같네요. 삼십만 원에 그래도 와, 진짜 미쳤다. 이게 딱 두 시에 열려서 딸깍하고 바로 닫혔거든요. 어? 진짜 한 십 초 만에 삼십만 원 번 거야 이 사람. 지리긴 한다. 이번 아이온 진짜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와, 일억도 있어. 뭐야 이거. 오, 야, 팔린 거 많은데? 천족 빛이라는 닉네임도 백오십만 원. 야, 진짜 미쳤다. 어? 아니 이게 지금 게임이 오픈되지도 않고 정확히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도 모르는데, 어? 사전 생성인데 이게 백오십만 원에 팔렸어요. 물론 그런 건 있어. 가장 메인 서버인 씨엘 서버하고 그리고 천족이 어, 또 빛하고 잘 어울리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도 생각해보면 이제 좀 비쌀 법 하긴 한데, 야, 그래도 백오십만 원 쉽지 않은데, 어. 아, 근데 예전에 뭐 리니지나 이런 거 보면 뭐 데스나이트 이런 게 엄청 비싸게 팔렸기 때문에 또 이해가 아예 안 가는 건 아니기는 해. 거래 완료 물품 봐볼까? 오, 많이 됐다. 깜 십만 원. 그리고 여기도 또 아이디가 또, 어, 숨겨져 있네요. 우리 서버인데? 지켈? 어, 제가 가는 서버가 지켈이거든요. 어, 여기도 지켈이네. 지켈 거래가 좀 활발합니다. 어? 아니, 지켈이 이스라펠하고 비슷한데 진짜? 확실히 인원이 좀 많은 것 같아, 지켈 서버가. 자, 삼십만 원, 뭐 팔만 원, 오, 노크. 노크도 괜찮네. 오만 원, 뭐 표범 십이만 원. 그렇지. 마족 같은 건 표범이 또 잘 어울리기는 하지. 어, 비, 뭐, 천족은 빛이라고 하면은, 어, 이런 거 괜찮다. 와, 거래가 상당히 많이 됐어요, 지금. 어, 지금 선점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거래가 많이 됐다. 오십만 원짜리도 있어. 뭐야. 삼십만 원, 이십오만 원. 야, 진짜 많이 거래됐네. 그리고 이게 사이트가 뭐 바로템뿐만 아니라 뭐 아이템매니아나 아이템베이, 뭐 아이디팜, 뭐 이거 엄청 많기 때문에 아마 더 많을 걸로 예상이 돼요. 와, 진짜 미쳤다. 계속 내려가. 어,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거의 한 몇십 개는 거래가 됐네요 벌써. 어, 오픈도 안 됐는데, 그리고 저렴한 가격도 아니야 사실. 어? 최저가가 오만 원이고 이만 원짜리 하나 있네. 꼬부기 <laughs> 귀엽다. 꼬부기 이만 원 아닌 것 같은데 더 비싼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야, 상당히 좀 많은 거래가 있었고요. 어, 가격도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어, 백오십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는 상당히 고가에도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그래서 뭐 신섭이나 이런 것들 나오면은 거기서도 좀 좋은 가격에 팔리지 않을까 싶네요. 어. 아이온투 개정 가격 한번 봐봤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사전 선정 같은 경우도 진짜 일 분도 안 돼서 거의 한 이십 초, 삼십 초 만에 끝나버렸거든요. 어, 그 정도로 인, 인원이 이제 역대급으로 모이고 있고, 또 네 시에 추가로 열렸거든요. 두 시간 뒤에, 어, 네 시에 추가로 열렸는데 그것도 바로 거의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아이온투 기대하시는 분들 재밌게 한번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왜냐면 이런 엠엠오알피지는 결국에는 사람의 스토리가 이제 쌓여서 재밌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무조건 많아야 되거든. 어, 진짜 사람 많은 알피지는 재미없을 수가 없어. 아이온투는 진짜 역대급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저는 참고로, 어, 직캐 서버로 갑니다. 어, 요번에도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 같이 하실 분들은 오픈톡 들어오셔서, 어, 같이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